어우, 까슬거려. 안녕하십니까, 패션튜브삭형입니다. 요즘 무신사 스탠다드에 대한 말이 많더라고요. 특히 이 캐시미어 블렌드 시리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구매해봤습니다. 오늘은 총 10가지 종류의 무신사 스탠다드 제품을 준비해봤고요. 의류학 전공을 한 입장에서 소재에 대한 느낌과 어떤 체형이 어떤 옷을 구매해야 하는지 여러분들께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시죠. 첫 번째 아이템은 무신사 스탠다드 basic long sleeve 티셔츠입니다. 가격은 12,900원이고요. 지난 여름 시즌에도 저는 무신사 스탠다드 기본 티를 구매해봤었는데요. 그때는 사이즈가 좀 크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두 가지 사이즈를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평소 저는 M 사이즈를 입고요. 그레이시 블루는 S 사이즈를 선택했고 지금 입은 블랙은 M 사이즈를 선택해봤습니다. 핏은 세미 오버핏으로 나왔는데요. 한 사이즈 적게 가셨을 때는 레귤러 핏으로 활용 가능하고요. 정 사이즈로 입었을 때는 낭낭한 세미 오버핏 느낌이었습니다. 16수 코마사로 제작됐기 때문에 넣어 입기로 활용해도 정말 좋은 옷입니다. 너무 오버하지도 않아서 모든 체형이 잘 어울릴 티셔츠네요. 이거는 진짜 잘 뽑아낸 것 같습니다. 기본템으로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시즌마다 돌려 입을 기본 티를 찾으신다면 무탠다드 basic long sleeve 티셔츠가 가성비템으로는 정말 갑이네요. 다만 가격이 저렴한 만큼 한계점은 물론 존재하는데요. 내구성이 좀 약해서 빨다 보면 이런 식으로 조직에 털 빠짐이 생깁니다. 정리하자면요, 가성비템으로는 정말 훌륭합니다. 이 정도 가격 대비 퀄리티라면 이번 시즌에는 유니클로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사실 같은 공장에서 제작하고 있기 때문에 봉제 퀄리티나 이런 거는 비슷해요. 참고로 이 펜코라는 회사는 한국의 벤더 기업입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 무신사 스탠다드 베이직 코듀로이 셔츠입니다. 저는 그레이 컬러로 선택을 해봤고요. 가격은 지금 세일가가 25,100원이니까 3만원 이하의 굉장히 저렴한 셔츠죠. 이 코듀로이는 골덴이라고도 불리는데요. 뭐 골덴은 다들 아시겠죠? 이 골덴의 특징은 보온성이 따뜻하고 촉감이 좋아 FW 시즌으로 사랑받는 옷이죠. 진짜 이 옷도 제가 리뷰해봤는데 가성비가 너무 좋습니다. 킹성비네요. 여기 보시면 카라는 버튼다운 형태로 되어 있어서 캐주얼한 느낌이 강하고요. 이번에는 정 사이즈로 M 사이즈를 선택해봤는데요. 정확히 레귤러 핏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넣어 입었을 때도 괜찮은 느낌이었습니다. 블랙진이나 카고 바지 등 workwear랑 활용해도 좋을 만한 아이템이 되겠어요. 지금 계절이 슬슬 추워지는 만큼 이너도 따뜻한 아이템을 찾으시게 되잖아요. 가격도 괜찮고 컬러도 정말 다양하니까 가성비 골덴 셔츠는 보세 쪽 굳이 찾을 필요 없이 무탠다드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아이템은 무신사 스탠다드 캐시미어 100 머플러입니다. 이 제품은 가격은 49,000원이고요. 캐시미어 100%에 이 정도 가격이면 정말 저렴한 가격입니다. 자세한 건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일단 터치감이 굉장히 훌륭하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다른 캐시미어 머플러들이랑 비교를 해도 딱 그 캐시미어의 부드러운 느낌을 아주 잘 살려냈습니다. 엄청 부드러워요.
이거는 진짜 가성비템이 맞습니다. 아크릴 머플러랑 울 머플러랑은 정말 비교할 수도 없을 만큼 부드러운 터치감이에요. 특히 이 목 부분은 사람 몸에 있어서 정말 민감한 부위 중에 하나잖아요. 이 캐시미어 100 머플러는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기 때문에 캐시미어 100%를 선택하셔도 충분히 부담 없는 가격이고요. 특히 아토피가 있으셔서 피부가 좀 민감하신 분들께는 무조건 캐시미어 머플러를 선택하시라고 저는 권장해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다만 이 머플러는 제 취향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불할 예정인데요. 여기 보시면 술 부분의 길이가 너무 짧습니다. 이 부분이 좀 아쉬워요. 이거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더니트 컴퍼니의 캐시미어 100 머플러인데요. 잠시 비교를 해드리자면 술 부분이 길어서 저는 이 제품이 훨씬 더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같은 내몽골산 캐시미어를 사용했기 때문에 소재 터치감은 완전 동일하고요. 다만 이 더니트 컴퍼니 제품이 조금 더 폭이 넓고 기장이 길어서 조금 더 많은 캐시미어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가격 차이가 좀 있습니다. 물론 제 취향은 이렇다는 거고요. 가격은 이 무신사 스탠다드 제품이 더 좋으니까 머플러를 찾고 계시는 분들은 자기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둘 다 디자인 비교를 위해서 착용해 봤는데요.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제가 추가로 좀 일상적인 팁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 캐시미어 머플러를 선물용으로 굉장히 많이 사서 뿌렸는데요. 진짜 싫어하는 사람은 한 명도 보질 못했습니다. 여자친구 선물, 부모님 선물, 뭐 친한 친구 선물 다 훌륭합니다. 심지어 취향도 안 타요. 네 번째 제품은 무신사 스탠다드 캐시미어 블렌드 가디건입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캐시미어 블렌드 터틀넥 니트입니다. 여섯 번째 제품은 캐시미어 블렌드 크루넥 니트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문의를 많이 주셨던 무신사 스탠다드의 캐시미어 블렌드 머플러예요. 모두 모 60, 나일론 30, 캐시미어 10% 혼방 제품이니까 같이 리뷰를 진행할게요. 모두 7게이지 2합의 동일한 원단이라서 일반적인 두께감이고요. 바지에 넣어서 입기에도 괜찮은 두께감입니다. 일단 다들 궁금해하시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가성비는 좋습니다. 원단이라든지 핏이라든지 이런 부분 말씀드린 거예요. 하지만 제 솔직한 평을 말씀드리자면요, 마케팅을 위해서 캐시미어를 사용했을 뿐 이름값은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좋은 10%의 캐시미어를 사용했을지는 모르나 함께 혼방한 60%의 울이 아쉽습니다. 보통 이 가격대는 부드러운 메리노울 100%를 선택하는데요. 언급이 없는 것을 보면 그 밑에 단계의 울을 사용했어요. 자세한 정보는 이 영상도 함께 참고해 주시면 제가 왜 이런 말씀을 하시는지 아실 거예요. 입었을 때 터치감이 굉장히 까끌거립니다. 겉은 확실히 부드러운 게 맞는데 이 속 부분이 굉장히 까끌거려요. 제가 피부가 둔감한 편인데도 많이 까끌거림을 느낍니다. 오히려 맨살에 입었을 때 촉감은 며칠 전 리뷰했던 르아르의 니트가 맨살에 입기 더 좋았어요. 참고해주시면 좋겠고요. 하지만 장점도 많아요. 캐시미어란 이름을 제외하면 가격 대비 괜찮은 아이템입니다. 여기 팔 부분 뒷면을 보시면 암홀 부분의 헤라시와 linking stitch 봉제 기법을 활용해서 가격 대비 핏을 정말 좋게 뽑아냈습니다. 헤라시는 암홀 부분의 핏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고급 봉제 기법이고요. linking stitch는 이 바디 부분과 팔 부분이 자연스럽게 연결되게 하는 고급 봉제 기법이에요. 여기를 만약 오버로크로 박아버리게 되면 내구성은 올라가지만 이런 식으로 팔 부분 어깨가 들려지게 됩니다. 그러면 핏이 안 예뻐지겠죠? 그래서 저는 이 세 가지 아이템 중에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은 바로 이 가디건인데요. 왜냐하면 맨살에 닿을 일이 없어서 까끌거림이 느껴지지 않고 겉부분은 그런대로 부드럽기 때문입니다. 다만 이 다른 니트들은 맨살에 입었을 때 굉장히 까끌거린다는 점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맨살에도 입을 수 있는 제대로 된 캐시미어 블렌드 니트를 찾으신다면 예전에 리뷰했던 인사일런스 니트나 더니트 컴퍼니 아울렛에 있는 캐시미어 블렌드 니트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착용해본 경험상 훨씬 부드러웠습니다. 이제 핏을 리뷰하자면 가디건은 살짝 여유있는 레귤러 핏이 나왔습니다. 컬러도 다양하게 나왔고 정말 괜찮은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캐시미어 블렌드 크루넥 니트는 세미 오버핏으로 나왔습니다. 속에 티셔츠를 입고 입기에는 좋네요. 다만 맨살에 입었을 때 가만히 있어도 까끌거리는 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캐시미어 터틀넥 니트도 비슷합니다. 핏은 정말 예뻐요. 하지만 목이 너무 까슬거려서 저는 반품할 계획이고요. 세미 오버핏이랑 컬러감은 정말 잘 뽑아내는데요. 목 부분이 너무 까슬거려서 못 입겠더라고요. 정리하자면요, 5만원이란 가격 대비 핏 훌륭하지만 소재가 많이 아쉽습니다. 좀 더 좋은 울을 써서 가격을 올리고 품질을 높였다면 좋지 않았을까 싶어요. 괜히 단가를 낮추려고 하다가 캐시미어라는 이미지만 깎은 느낌입니다. 아무래도 매장이 없는 온라인 판매에 집중하다 보니까 마케팅을 신경을 쓴다는 점은 이해를 하지만 이거는 좀 정도가 지나쳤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맨살에 입지 않는 이 가디건은 정말 괜찮지만 터틀넥은 도저히 못 입겠더라고요. 만약 제가 다시 구매를 한다면 2, 3만원 좀 더 주고 메리노울 100% 니트를 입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5만원이라는 가격대가 니트로서는 조금 애매한 가격대인 것 같아요. 어우, 까슬거려. 일곱 번째 아이템은 무신사 스탠다드 hooded sweat 집업입니다. 여덟 번째 아이템은 무신사 스탠다드 스웨트 셔츠입니다. 이 두 제품은 모두 면 100에 프렌치 테리 원단을 사용했어요. 프렌치 테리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보통 수건처럼 양쪽으로 이런 루프 모양이 있는 걸 테리 원단이라고 하고요. 이런 맨투맨 집업처럼 속에는 테리 원단으로 되어 있고 겉에는 면 원단으로 되어 있는 것을 프렌치 테리 원단이라고 합니다. 이 루프 모양 때문에 땀 흡수를 잘하고 신축성이 좋아져서 보통 스포츠 캐주얼 웨어로 많이 활용되는 원단입니다. 가격은 둘 다 매우 저렴하고요. 핏은 정사이즈로 입었을 때 살짝 여유 있는 레귤러 핏으로 나왔습니다. 입었을 때 목 시보리도 되게 쫀쫀하고 밑시보리가 굉장히 쫀쫀해요. 이런 식으로 한번 기장을 접어도 잘 안 풀리더라고요. 다만 제 체형이랑은 안 맞습니다. 슬프게도요. 팔 부분이 되게 슬림하게 나왔어요. 모델처럼 세미 오버핏의 느낌을 내려면 마르고 긴 체형이셔야 할 것 같아요. 후드 집업도 마찬가지입니다. 팔 부분이 되게 슬림하게 나왔고 저한테 레귤러 핏이 나왔어요. 모델처럼 세미 오버핏이 안 나오더라고요. 이 제품도 마르고 긴 체형이셔야 할 것 같아요. 목시보리 같은 거 정말 쫀쫀하고 괜찮거든요. 다만 핏이 너무 좀 슬림하게 나와서 아쉬운 부분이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제 체형이랑 맞지 않기 때문에 이 제품도 아쉽지만 반품할 계획이에요. 맨투맨 스웨트셔츠는 좀 박시한 걸 좋아해서요. 마르고 긴 체형이시고 무난한 단색 맨투맨 후드 집업을 찾으신다면 그런 분들에게는 가성비가 정말 괜찮은 제품입니다. 다음은 무신사 스탠다드 크루 삭스 5팩입니다. 리뷰를 위해서 이틀 정도 같은 양말을 신어봤는데요. 이 양말 퀄리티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되게 쫀쫀해요. 평소에 긴 양말은 유니클로에서만 구입을 했었는데요. 검은색 양말, 흰 양말은 앞으로 무탠다드로 갈아타도 될 만큼 만족스러웠던 제품입니다. 가격 대비 퀄리티가 정말 킹성비입니다. 기본 양말 찾으시는 분들은 정말 믿고 구매하셔도 될 만큼 좋아요. 마지막은 무신사 스탠다드 하의용 옷걸이 8팩입니다. 바로 이 제품인데요. 가격은 8개에 11,900원이에요. 하나에 1,500원 꼴로 계산하면 상당히 퀄리티가 좋습니다. 가격대가 1,500원인 만큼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닌데요. 여기 무신사 스탠다드라고도 상호명이 적혀 있고요. 하지만 정말 기본에 충실한 느낌입니다. 단단하고 바지도 정말 잘 잡아줘요. 좀 가성비 좋은 바지걸이를 찾으시는 분들 장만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처럼 옷이 많으면 이 바지걸이 가격도 좀 부담이 됐었는데, 자, 이상으로 오늘은 다들 궁금해하시는 무신사 스탠다드의 아이템 10종을 다뤄봤습니다. 무신사 스탠다드에 대한 구매를 망설이고 계셨던 분들은 제 후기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앞으로도 저는 패션 지식과 노하우를 결합해서 컨텐츠를 만들어 나갈 예정이고요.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컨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게요. 안녕!